이튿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일본 오시면은 스시를 어디서 먹어야 될지 엄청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솔직히 뭐 저같이 P인 사람들은 예약을 하고 오거나 이러기가 힘들어요, 유명한 스시집들을. 근데 또 예약이 되는 곳들은 또 엄청 비싸거나 우리나라 오마카세 유행하는 것처럼 오마카세이거나 그런 경우가 많아서 오늘은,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일본은 웬만한 스시집들이 다 평타를 이상을 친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연 아무 스시집이나 들어가서 그 스시집이 맛이 얼마나 괜찮을지 그 정도의 컨텐츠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가 우메다역인데 이런 지하상가에도 스시집이 많아요. 그래서 스시집 아무데나 들어가 보고, 어떻게 보면 이제 김밥천국 같이 우리나라에 널려있는 스시집들이 얼만큼 맛있을지 그런 거를 좀 한번 컨텐츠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진짜 아무데나 들어갈 거예요. 저희 안 찾아봤고 <laughs> 솔직한 리뷰 보여드릴게요. 스시 찾아 삼만리. 왜 이렇게 스시집이 안 보이죠? 아니 뭐가 보여야 들어가지 그냥. 뭐 스시집이 잘 안 보이네. 아니 여기 스시의 나라 맞아? 왜 이렇게 스시만 없어?
들어가면 뭐가 없었는데?
이거 컨텐츠 망할 각인데요, 이거 지금?
아, 저 있나?
드디어 하나 찾았어요, 초밥. 드디어 여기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겨우 찾았는데 스탠딩이네. 아, 왜 또 일어서서 먹고 앉아있어. 우리 그냥 여기서 먹자. 더 배고프니까. 근데 싸요, 800엔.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우메다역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외국인인 것 같으니까 영어 메뉴판을 갖다 주셨고, 여기 지금 이렇게 써있어요. 뭐 주문을 할지. 이거를 여기에다가 넣으면은 만들어주는 시스템이에요. 100엔이래. 다 많이 많이 골라도 되겠다.
와사비 형태.
はい, 와사비. 여기 시스템이 독특해요. 시스템이 독특하고, 그리고 지금 하나에 보니까 100엔에서 200엔 사이거든요. 근데 이게 또 한 접시마다 두 개가 나오는 곳이 있고, 한 피스가 나오는 게 있고 두 피스가 나오는 게 있고, 그래서 이게 퀄리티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앞에 횟감들이 있는데 횟감들은 되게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요. 맥주, 나마비루?
남아비루.
나마비루? 생맥주.
알아들었어. 진짜 싼 게 100엔 막 이래요. 뭐 굴 비싼 거 해도 200엔이고 니기리라고 써있는 이게 여기 두 번째 줄이 200엔, 세 번째 줄이 300엔인데 이 정도면 엄청 저렴한 것 같은데? 진짜 솔직히 싸게 먹으려고 그러면은 한 10,000원대에서도 충분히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근데 나오는 데는 좀 걸려요. 저희가 주문을 많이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처음 나왔는데요. 솔직히 말하면 비주얼은 이게 조금 역시 싼 맛을 하는 건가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일본은 활어를 안 먹는데요. 거의 숙성회를 먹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고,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은 먹어보고 얘기해볼게요. 확실한 건 밥이 크고 회가 작아요. 뭐 맛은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밥의 양이 너무 많아요. 밥이. 이거는 참치인 것 같은데 이것도 보시다시피 밥이 조금 더 많고 회는 적고, 전형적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조금 저가 초밥이 약간 이런 느낌인데 여기도 큰 틀은 벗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게 이게 분명 숙성을 한 걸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린내가 난다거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회 상태는 되게 깔끔하고 생긴 거는 약간 조금 아쉽다? 이런 거는데 먹어보면은 막 비려서 못 먹겠다 이런 건 진짜 전혀 없고 괜찮아요, 맛이. 누가 맛입니까?
너무 맛있네, 나.
이 친구 너무 맛있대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이제 직업이 많이 먹어보러 다니는 직업이잖아요. 고급 스시집도 많이 갔었고 거기서 오는 어쩔 수 없는 냉정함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친구는 그렇다고 해서 막 스시 오마카세나 이런 걸 많이 가본 친구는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되게 오히려 대중적인 입맛을 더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너무 맛있대요.
음,
아니, 엄청 맛있대요.
약간 싼 맛에 오는 느낌인데, 여기는. 근데 그런 느낌이 아니야.
딱 여기 포지션이 어떤 느낌이냐면 은행골 아세요? 은행골? 참치초밥으로 유명한 곳인데 거기가 가성비가 좋은 걸로 유명해요. 근데 밥의 양이 되게 많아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밥의 양이 많고 그런 느낌?
전형적인 우리나라에서도 조금 가성비 좋다는 그런 초밥집의 느낌이 강합니다. 어쨌든 약간 스시 오마카세도 많이 가봤고 고급 일식집을 많이 가보신 분들은 만족하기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학생들이나 이런 분들이 아직 많이 가보시지 않은 분들, 이런 분들께는 꽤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다.
아니,
모두가 이제 비싼 스시를 먹는 건 아니니까 되게 대중적으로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아, 형.
뭐 나쁘지 않아 보이죠? 근데 은행골도 엄청 맛있잖아요. 좋아하는 분들도 엄청 많고. 그럼 딱 그런 포지션인 것 같아요. 요거 하나에 100엔밖에 안 해요. 100엔에 두 피스야. 그럼 진짜 괜찮은 거지. 계란 초밥. 내가 진짜 좋아하는 참치 마키. 이게 참치야, 참치. 참치 다진 거.
음,
응? 어우, 저게 맛있어 보이는데? 저게 맛있어 보여. 오씨, 야, 퀄리티 미쳤는데?
뭔가 다른 거 같지 않아?
고등어도 있고, 막 구성 엄청 좋아. 미쳤어. 야, 이거 먹어야 돼. 와, 나 진짜 이거 먹고 카레 먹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네. 그래서 아, これが何ですか? 아, 一つのお願いします. 봤냐?
지리네.
의사소통 되는 거 봤냐?
지리네. 이제 현지인 다 됐네.
아, 씨. 아까는 웨이팅이 없었는데 지금 웨이팅이 생겼어요. 만석이어가지고. 여기 꽤 뭐 그래도 현지인 분들한테는 인기가 있는 곳인가 봐요. 아까 추가로 시킨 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기 분들은 뭘 아나 봐. 다 메뉴판에 아무리 찾아도 없는데 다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거를 시키시네요. 다. 한 명도 거의 한 명도 빠짐없이. 근데 구성이 좋아. 거의 한 8piece 나오냐? 8piece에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좀 이따 계산서 한번 확인해보고, 그리고 저거 먹으려면 뭘 시켜야 되는지도 한번 물어볼게요. 일본어가 잘 안 되지만 뭐 바디랭귀지로 해가지고 한번 물어볼게요. 나왔습니다. 이걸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니 이게 고기 세트인가 봐요.
생선.
장난 가라죠. Favorite.
새우.
맛있어. 요거 제가 좀 이따 뭔지 물어볼 테니까 이걸 시키시고 모자르면 또 남는 거 시키세요. 이거 되게 구성 괜찮아요. 얼마인지 물어보려고. 여기는 현금만 되는 가게예요. 아시죠? 일본은 현금만 되는 가게가 너무 많은 거. 아, すみません. 아, いくらですか?
800円。
어?
ランチ800円。
아, 오.
800엔이야?
오. 오, 엄청 싼데?
와.
はいはいはい. 오. 저거 800엔이네. 아까 그럼 내가 이거네. 이거네. 이게 800, 요거 시켜야 되네.
아,
런치. 11시부터 오후 2시까지 런치 메뉴고 아까 시킨 게 이렇게 800엔이에요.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뭐 환율 적용 안 해도 8,000원.
오, 비싸네.
저게 8,000원이면 진짜 개해자 아니야?
해자지, 해자. 어, <laughs>
미쳤는데? 미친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지금 3만 원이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진짜 일반인들보다 훨씬 많이 먹은 거고, 일반 분들은 여기 오면은 인당 10,000원이면은 진짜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충분하지, 충분하지.
그러니까 심지어 저는 맥주까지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33,330엔이 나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엄청, 엄청 싼 거네.
그러면 3만 원이야? 환율로 따지면. 미쳤다.
이렇게 먹고 초밥.
미쳤다. 이렇게 먹고. 아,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여기 진짜 괜찮고, 여기 이름이 스시마루. 제가 구글 지도는 그 상세 설명에 링크를 달아놓을게요. 우메다역 지하 1층 지하 상가에 있는 곳이고, 아마 찾아오시기에는 힘드실 수도 있어요. 여기가 워낙 복잡한 곳이라서 그래도 한번 길 가다가 보시고 생각나시면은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